또잉, 또잉, 또잉. 무슨 일이고.
죽여! 아, W 빠졌어, 까비.
무슨 일.
근데 우리 딩거가 있어가지고 상대도 들어오기 까다로울 거. 포탑 여기 여기 하면 좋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늦었고.
hugging할 때는.
늦었으면은 탱템 가고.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줘, 어떻게 줘.
야!
뭐야, 저기 조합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저거 너무 아픈데?
상대 조합 되게 조화로워요.
아우, 진짜.
아주 좋아요. 아!
님들 저보셈 잠깐요.
뭐 윗몸 일으키기 하겠지 쓸데없이.
뻔할 뻔짜구만.
네.
뻔해.
뭐야, 빅토르 컷 까비.
캐리 어디 갔어, 캐리.
아, 이게 방심하게 유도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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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캐리 없다고.
아, 죽었고.
아니돼요.
이거 후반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길라면?
어,
<clears throat>
어,
오공 죽었다.
어, 어. 들어와, 들어와. 어, 어. 네, 죽이지 마.
나 스페 잡고 죽음.
들어.
그래. 나이스.
뺨. 아, 안 맞네. 이게. 도망가. 이게 상당히 아프나? 어?
짧고.
깨비.
<laughs> 이제 보여드릴게요.
<laughs>
일단 위협하고.
그만 때려.
아니돼요.
안 죽네.
이거 먹자.
내가 먹을래. <laughs>
달려. 빅토르 내꺼.
언놈이 언놈이 언놈이야.
쟤 땡기고.
50, 50,
오!
아이, 좋냐.
뭐야.
아씨. 궁 Q를 못 눌렸어.
살았고.
녹아버렸네.
나 진짜 롤 개 못한다.
나이스.
이제 시작이다.
좋고.
맛이 왔다.
손맛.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던져주잖아.
뭐야. 날 너무 무시했잖아. 뭐야, 너.
나,
까비.
뭔가를 봤어.
응, 뭐야, 이거.
강펀치 날려요.
죽었고.
아우.
깡통이 대신 맞았고.
깡통은 필요 없으니까.
어.
<laughs>
와, 진짜 개벌레 새끼다.
<laughs>
와우. <laughs> 콤보 맞아버리기.
아니. <laughs>
<laughs> 와, 진짜 역겹다. 내가 하는 거 보면서. 어쩜 이렇게 진짜 생각 없는 플레이라고 하지?
기절 맞췄다.
다행이다, 저 캐틀이 못해서.
아휴, 죽겠네.
에용. 에용.
아, 각봉.
스턴, 스턴. 뺨.
아,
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좋아.
두 번째 그랩 성공.
시간 잘 끌고 있어. 나 투포 나왔어. <clears throat> 아니야, 그거.
Go.
<laughs>
한 대만!
꿈이 없어.
아우.
<laughs>
나이스, 잡았어.
세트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신발.
신발이 왜? <laughs> 으!
뭐야. W 너무 개 아프지.
누리누드?
이 용이.
대기 중. 아, 맞았어. 아파.
아씨, 이랑.
아깝다. 나이스. <clears throat>
용 들어오겠다.
세트 뭐. 아, 기분 좋고.
나이스!
주워먹기. 그래도 네 번째 성공.
세트 죽었고.
세트 무빙 압박 중.
무빙, 무빙.
나이스.
아, 씨, 뭐야. 아, 나도 진하고 싶어. <laughs>
<laughs> 아, 중력 점점 늘어나.
뭐 어떡할 건지 못해.
오, 나이스다. 나이스. 와, 오래. 장난 아니야. 와, 누가 저렇게 야무지게 탈진을 들었대?
예.
오.
아, 나 죽었잖아.
아야.
<laughs> 맞아, 진짜. 주르. 나 얘들아.
힐 썼다.
좋은데, 좋은데. 먹어, 먹어. 여기 세트 있어.
세트 아직 물몸이에요. 아니, 아직.
오케이. 잭스 가는 중.
아.
언제까지 압박받아야 하는가?
<laughs>
너무 아파.
와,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아, 어.
깼어.
끌 쐈어요.
전면 뺐다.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내 타고
이속 증가.
들어가!
안 돼.
바로 죽어요, 그냥. <laughs> 찰칵!
맞아라, 이거.
나 죽었어.
어떻게
에이, 살려줘요.
<laughs>
나이스 세트 녹았고.
대신 맞아줬고.
어! 아,
빨리 줄래? 가자. 빨리 가봐. 아,
나이스, 좋고.
죽여! 나이스!
정말 일찍 쓰지.
뭐야. 아니, 쓸 거면 좀.
<laughs>
<laughs> 타자마자 쓰던가.
이상한 친구야.
귀여워, 귀여워.
어딨어?
죽여!
올.
<clears throat> 난 다 했어, 할 거.
좋은 승부였다. 색깔.
우리 팀거.
갔냐?
아이고, 빨리 나와야 되는데.
들려?
에,
오, 나이스.
와.
어? 한 명 어디 갔는데?
쪼종.
아무것도 못해.
좋아.
이거 잘못했으면 저기서 멈출 뻔했다.
이제 잭슨은 당당해질 일만 남았어.
마링님인가?
쪄쳐?
쪼종, 쪼종.
아, 어,
오, 자다 일어났어?
얘 뭔데 말봐.
잤어.
<laughs> 개꿀잠
나이스, 들어가. 목소리가 꿀잠 잔 느낌인데?
아,
오, 뭐야. 컷?
야, 얼마나 잤냐? 아,
어,
좋아.
어디 갔어?
살았어.
내 치다가 사라졌네.
너 한 2시간?
아, 뭐야, 미니언!
나 죽었어.
오, 야, 나 깨졌다. 한 시간 좀 넘게 잤다.
어, 푹 잤어.
오.
아야.
아,
나이스.
있는 거야.
아, 내
아, 너무 졸렸어, 아까. 아,
그런 거 같더라.
지키고 갔는데 죽었어, 벌써.
아, 진짜 공쓰겠네. 안 쓰나?
아!
어, 까비.
여기 1초. 아, 먹고 튀고 싶은데.
아, 온다.
아,
너무 맛있고.
잭스 가는 중. 잭스 맨날 가기만 함.
살짝 빨고.
아,
어그로.
뭐야, 진 왜 이렇게 약해?
그러겠지.
나 여기 숨어있는 중. 오지게 피하는 중. 무빙. 들어감! 들어감? 들어감?
어,
오공 들어온다.
아, 롤이야?
야, 베이가.
어, 들어감.
네.
아,
아.
우리 친구 포탑 깔았다. 다 죽여.
돈약 없어. 15.
아.
볼카 여기다 박았다.
아쉽지 않어. 괜찮아, 나 원을 잘랐어. 할 거 다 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잠깐이지, 꾸자는데. 아,
원래 겁나 졸릴 때 잠자면 개꿀이야.
아,
TV랑 불 다 켜놓고 잤어?
아, 그래? 그대로 그냥 잠들었구만?
그냥 눕자마자 잤어, 그냥.
어? 분신. 오.
어이.
어,
아, 나 죽었다, 씨.
다 끌어, 다 끌어.
아, 나도 꺼줘.
어, 와우, 오졌어.
와, 이거
오졌어.
존냐 개꿀.
다 밀어, 다 밀어.
벨트가
<clears throat> 우리 포터 하나밖에 못 밀었어.
이제 밀면 되지.
근데 이제 우리 세가지고 포탑 금방 밀걸.
한
아, 아, 아.
으아,
방이면 끝남.
안돼.
끝나, 이년아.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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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발적 스턴.
오메. 오메. 어, 맞아.
진 왜 이리 약해 보이지?
진템이, 템 덜 나왔는데?
아, 아직 집을 몇 번 못 갔구나.
안 돼.
들어와. 여길로 들어와.
피가 없어.
어, 뭐야. 깡통.
<laughs>
<laughs> 오,
파이팅.
와.
네이스.
세트 보러 가는 중.
아, 나 죽었어. 두 명 상대하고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 너무 좋았고.
오공.
조공 어떡할 건데 뭐. 어떡할 건데 조공. 조공 여기까?
잘 안 죽어, 쟤. 나이스.
뺨!
나이스.
아우.
<laughs>
<laughs>
제일 억울할 때 아닐까 저거? 캐틀. 와, 캐틀 야무지네.
잭스 가는 중.
캐틀 궁 쏘고 싶어서 아주 야.
와우.
야, 저기 안 죽네.
P29, 30.
야, 베이가.
올.
좋아.
아, 베이가 다 컸잖아.
베이가.
아!
<laughs> 점멸 수가 없는.
금빛 성광 뭔데?
얼마나 죽이고 싶어.
아, 나 죽었다, 너.
포션 먹었?
PT.
아, 또 죽었어. 아,
<laughs> 뭐 하고 있는데?
루인.
루인?
아, 아직 약해.
아, 참롱하는데 진짜 자다 일어나서 유인하고 있어, 씨.
<laughs> 루인은 원래 자기 전에 하는 루인이지 꿀인데.
아,
개돌 한번 고?
그만 때리면.
덧받아.
덫이 그냥 오지 말라고 난리 쳐놨는데요.
오졌다.
죽었네? 이런.
약해, 약해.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와우, 뭐야, 베이가.
무슨 일이고?
베이가 딜 뭐야?
엠.
끝내. 점프!
죽여!
점프가 없다, 나.
참,
잡았어.
아우.
실질적 불커 없이 게임이.
아, 카톡 보내야 되는데.
깨버려.
아,
아니. 아, 예.
나 죽었고.
오고 온다, 이제. 오고 온다.
첫공.
원숭이.
쟤 겁도 없네.
야, 진이 깔딱대지만 노딜이죠.
들어올 텐데.
어, 다 죽겠다.
아,
간단해.
아.
잭스 얼마 안 남음.
관심.
이거가 아직도 늦어지네.
나 죽었고.
이제 죽으면 좀 위험한데?
어, 죽었다.
아, 베이가가 다 하고 있고.
근데 너무 세고.
베이가가 다 하고 있고.
애가 주물력 짱인 것 같은데?
<laughs> 깡통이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고.
깡통 죽었고. <laughs> 깡통 그대로고. 아, 근데 너무 약하다, 진.
<laughs> 저게 뭐야, 딜이.
나이샤.
캐틀.
나이샤.
나이스.
아,
오,
와.
뭐야.
진띠.
까드라.
이거는
못한다고 하자마자 바로 보란듯이 quadra 하고.
나봉.
스태틱 저 끝까지 터지.
웅이랑 우바리?
야, 먹게 해줘.
<laughs> 들어왔다, 이거.
<laughs> 궁딜이 그냥.
<laughs> 그러니까.
왜 나 때리냐?
아! 응?
아, 와, 웃지 마요!
<laughs>
리스 뛰어가는 중.
아니,
다시 돌아가고.
플리즈.
아, 같이 죽었고. 거의 팀 킬 수준이고.
없었다.
<laughs> 물루키시.
버틸 수 있겠지? 원코 정도는?
부활할 거예요.
아, 제가 그냥 다 죽여버릴게요.
오케이. 깡통의 힘을 보겠음. 아,
아니야.
<laughs>
하나만 남겨, 하나만.
그냥 공포탑 깔아놔요.
뺨!
오케이, 고고. 오케이, 들어갔어.
아, 나 죽기 싫어.
아, 오케이, 나 두 명, 세
됐다.
난 살았다.
명, 세 명이랑 놀았어. <clears throat> 스페 노딜, 스페 노플.
헉, 여기 뭐 있었어?
으,
어, 나이스.
찐.
잘한다. 아!
좋아. <clears throat> 확실히 저쪽 진영에서 해야지 게임이 끝나.
또 이렇게 들어와서 나 죽고.
오케이.
아바돈을 하나.
난 또 한 명 죽이고 우리 팀
아, 야.
어, 뭐야, 이거.
아, 아!
아, 아.
어.
일찍 죽은 게 나은 것
녹아버렸잖아.
캐테풀 뺐어요, 근데.
같기도 해.
진 이리와 같이 있자. 다 나오면 싸워야 되겠는데?
예, 기다려요. 어, 죽겠네.
진 너무, 너무 자신에게 관대한데? 왜 이렇게 안 빠질라지?
<laughs>
갑니다. 전멸 있음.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어. 풀 썼고.
전멸.
들어감, 들어감, 뒤로 들어감.
이거 손으로 그게. 따라와 주냐고.
잡았고, 스페 잡았고. 나이스, 이겼고, 한타.
양들이
안 돼!
<clears throat> 나이스.
어,
이상의 최대 체력이 1.5. 근데 체력 높지.
뭐뭐가 터져라.
안 터져라.
여기 있다, 역시.
<laughs>
뻔해, 이 친구.
롤.
너무 좋고. <clears throat>
어디서 억제해 깨려고.
오케이, 알아.
근데 잭스 방망이 돌릴 때 좀 할배 같지 않아요? 할배? 그 느낌이.
오, 뭐야? 어디 갔어?
와, 없어져 버렸잖아.
그냥 스턴 맞으면 죽음이네, 그냥.
몇이지 지금?
곧 500stack입니다.
1400이야?
곧 500stack.
뺨!
나이스, 나이스, 그지. <laughs> 세트 나 못 잡지. 나.
아니긴 최고가 있지.
나이스.
그래서 이겼다, 이겼다.
<laughs> 너무 못해, 이 친구.
이기네, 이기네.
<laughs> 난 왜 죽고 끝난 건가?
<laughs>